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지만 필요 조건은 아닌 것은. 그렇지?
네.
그러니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갈 수 있는 것은 A랑 B랑 겹쳤더니 A밖에 안 나왔다는 것은 B가 더 크다는 얘기지. 맞습니까?
네.
그럼 이렇게 갈 수 있는데 반대로 이렇게도 갈 수 있지. 이거 필요 충분이야.
음.
그러니까 이건 틀린 거야. 그 다음 A랑 B랑 겹치는 거하고 A랑 C랑 겹치는 거랑 똑같다. 그 말은 뭘까? 이렇게 되면 돼, 안 돼?
음.
얘랑 얘랑 똑같아야 된다는데? 그럼 어떻게 될 수밖에 없어? 겹치는 걸 공유하면 되겠지.
네.
그렇다고 B가 하고 C하고 같아?
아니요.
지금 이거 아닌데? 이 그림 아닌데? 잘못 생각했네. 이건데 A는 냅두고인데. 그러니까 C가 이렇게 파고드는 거지. 이렇게 파고들어서 겹치는 걸 공유한다. 그렇다고 B랑 C랑 같은 건 아니다 말이야. 하지만 B랑 C랑 같으면 이게 되지.
네.
그러니까 얘는 무슨 조건? 맞아서 피 흘리니까 필요 조건.
총, 아,
필요 조건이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것만 되는 거야. 알았어?
네.
이거는 일 분 만에 푸는 거 불가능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shorts 불가능 문제. 다음 x제곱 y제곱이 영이면
X, X,
실수라는 조건이 있어 없어? 있으니까. 둘 다 영이니까 되잖아.
네.
하지만 이것도 양쪽 되잖아. 이건 필요 충분이라서 안 되는 거야.
네.
그 다음에 x가 양수이거나 y가 양수다. 그러면 어떻게 돼? 이 영역이 되겠지.
네.
이것이면 이게 되느냐 이거지. 어떤 게 넓어? 이게 더 넓지.
음.
그럼 이렇게 쏘면 이게 방패로 막는, 막는 거니까. 얘는 맞아서 피 흘리지. 그 P는 필요 조건인 거지. 진리집합의 포함관계로 볼 수 있단 말이야. 응? 이렇게 된다는 것은 이렇게 가는 거니까. 이게 넓어야 되는 거야, 사실 더. 그러니까 P는 무슨 조건? 맞아서 피 흘리니까 필요 조건.
필요, 필요 조건.
답은 오 번밖에 없네. 그래서 확인. 이것이면 얘는 영이 돼? 이것이 영이라는 것은 x, y, z가 모두 영이라는 것이야.
음.
하지만 이것이 되라 이게 된다는 보장이 없어. 왜? 이거는 이분의 일에 이렇게 해가지고 뭐야?
X 마이너스 Y 제곱, Y 마이너스 Z 제곱, Z 마이너스 X 제곱.
그래서 다 같다는 거 아니야. 다 같다고 해서 제곱의 합이 영은 아니잖아.
음.
아주 좋은 문제네.